자, 사백칠십팔 번 봅시다. 자, 얘는 지금 부등식이 두 개다. 이거의 해를 얘라고 하고, 그럼 얘를 풀어야지만 a를 구하겠네. 자, 두 번째 거. 자, 영 점 이오거든. 이거의 해를 얘라고 하네. 그때 오에이 더하기 b를 구하시오. 자, 얘가 조금 잘렸는데, 얘가 오에이 더하기 b고 영 점 이오거든. 자, 첫 번째 거부터 우리 한번 풀어볼까요? 첫 번째 거부터. 자, 솔루션 첫 번째 거. 자, 일단 문제를 좀 적어야 되겠다. 맞죠? 자, 이하고 사가 보이니까, 음, 최소 공배수는 사를 곱해주는 게 맞겠죠? 그럼 사가 뭐 된다? 공배가 될 거야. 그럼 얘는 이가 되고 빼기, 얘와 얘는 날라가니까 결국에 일 되거든. 맞죠? 날라가죠. 그럼 마이너스만 살아남으니까 이 마이너스가 누구 거야? 이 뒤에 있는 분수 갑의 것인데 분모가 사라졌으니까 분자 거겠죠. 무슨 말 하고 싶은 거야, 쌤이 지금? 갈로 안 치면 조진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야. 그럼 얘가 x 빼기 일 될 거야. 자, 그리고 이쪽은 사 엑스 되겠죠. 자, 계속 진행합시다. 이 빼기 x 플러스 일은 사 엑스 되겠죠. 자, 얘 이쪽으로 이항시키고 이 숫자 똘마니를 오른쪽으로 옮기자. 그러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엑스 분리수거하는 거지 뭐. 이 넘어가 마이너스 이, 일 넘어가 마이너스 일 되겠죠. 자, 이쪽부터 적어볼게. 그러면 마이너스 오 엑스 되고 아가리 이쪽으로 마이너스 삼 될 거야. 자, 아직 끝이 아니죠. x는 마이너스 오, 계수 넘어가니까 분모에 갈 거야. 마이너스 오분의 마이너스 삼. 근데 계수 이 자식이 음수니까 어떻게 아가리가 뒤집어질 거야. 자, 그러므로 x는 뭐 된다? 오분의 삼이겠죠. 자, 구했다. x는 뭐 된다? 오분의 삼이야. 근데 얘가 얘래. 에이, 뭐야 이거 씨. 그럼 a 값이 오분의 삼이 될 수밖에 없겠죠. 자, a 값 얼마다? 오분의 삼이야. 그러니까 씨에이에다 오 곱해놨네. 자연수 만들려고, 맞죠? 자, 두 번째 부등식 풀어봅시다. 얘는 보자마자 양변에다 일단 뭐라고 싶어? 백을 하고 싶은 욕구가 있죠. 십을 곱하면 아직 얘가 소수가 되니까 백을 곱해서 정수화 시켜 놓는 거야, 일단. 그게 쌈박하잖아. 자, 솔루션 두 번째 거 얘를 이 번식이라고 얘를 풀어볼게. 그럼 이십오 엑스 마이너스 삼십 될 거고 아가리 오른, 어, 왼쪽이죠. 왼쪽, 아, 오른쪽 왼쪽 될걸요. 십 엑스 플러스 십오 될 거야. 이항하고 이항할 거야. 그럼 이십오 엑스 빼기 십 엑스니까 십오 엑스 될 거고 빼기 삼십 넘으면 플러스 삼십, 사십오 되겠지. x는 계수가 넘어가니까 십오분의 사십오, 삼 될 거야. 근데 계수가 양수니까 아가리 방향 유지될 거야. 자, 구했다. 어, 얘 구해보니까 x는 뭐다? 삼보다 초과. 근데 얘랑 얘랑 똑같대. 에이씨, b는 뭐야? 삼이네. 뭐 이래 쉬워. b는 얼마다? 삼이래. 지금 구하라는 게 오에이 더하기 b거든. 그럼 오에이 더하기 b를 구하라는 게 오 곱하기 오분의 삼에다가 b가 얼마인데 삼이잖아. 얘 구하라는 거죠. 그럼 얘와 얘 약분될 거니까 삼 더하기 삼이니까 얼마? 육. 그러니까 사백칠십팔 번에 답 얼마? 육. 얘가 답.